이 영화는 봉오동 전투 그 자체만을 그렸습니다. 비교적 스케일이 큰 전투 장면과 배우들의 연기, 비주얼 모두 괜찮았습니다. 다만 아쉬웠던 것은 전투 과정에 대한 부족한 설명으로 전투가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 쉽게 이해가지 않았고 잔인한 만행을 저지르는 일본군을 B급 영화의 악당처럼 묘사해서 되레 현실감을 떨어뜨렸던 점이었습니다. 영화 초반에 일본군은 어느 작은 마을에서 끔찍하고 잔인한 학살을 저지릅니다. 그들은 광기에 취해 학살을 자행하는 살인광으로 묘사되고 있지만 지나치게 오버하는 듯한 그들의 표정과 행동들이 자연스러워 보이지 않아 진짜 살인광이 아닌 살인광으로 보여지기 위해 애쓰며 연기하고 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나머지는 고지로 이동하고 저격조는 후한산으로 간다.
물론 일본군은 잔인했습니다. 실제로 마을로 찾아가 마을을 수색하면서 무차별로 발포했고 도망가는 사람들을 체포, 신문하고 여의치 않으면 현장에서 바로 사살했다고 합니다. 일본의 끔찍한 학살의 사례로 중국의 난징 대학살이 있죠. 학살에서 희생된 사람들의 수는 여러 의견이 있습니다만 20에서 30만 명이라고 합니다. 양쯔강 하구로 끌고 와서 기관총을 쏴서 죽이고 산채로 매장하거나 휘발유를 태워서 죽이기도 했습니다. 약탈과 강간을 일삼기도 했죠. 더 끔찍한 것은 일본군 장교 2명이 일본도로 누가 먼저 백인의 목을 베는지 겨루기도 했다고 하죠.
어림잡아 500 정도 되는데 늘고 있어.
아무튼 영화에서 짧은 시간 동안 일본군의 잔인함을 보여주기 위해 이런 씬을 넣었겠지만 B급 영화같이 부자연스러운 광기의 표현이 되려 사건을 가볍게 만드는 것은 아닌가 생각이 들기도 했습니다.
나머지는 고지로 이동하고 저격조는 후한산으로 간다.
이런 장면들은 독립군이 악랄한 일본군을 처단할 때의 극적인 통쾌감을 더 안겨주기 위해서겠죠. 물론 그들이 했던 만행은 용서할 수 없는 짓이죠. 표현의 방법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영화 쉰들러 리스트에 등장하는 아몬 괴트는 감정도 연민도 없어 보이는 악랄한 인간이죠. 그가 저지르는 잔인한 행동을 보면 그가 유대인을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 알 수 있습니다. 유대인을 인간으로 생각하고 있지 않죠. 그런데 그가 하는 행동들은 마치 몸에 맞는 옷을 입은 것처럼 자연스럽습니다. 저는 과한 표현이 없는 그 모습이 더 사실적이고 무서웠습니다. 대한민국을 상징하는 호랑이를 잔인하게 칼로 죽이는 퍼포먼스를 했던 월강 추격대장 야스카와 지로보다 말입니다. 그가 그럴싸하다고 느꼈던 것은 그의 목소리와 표정뿐이었습니다. 다른 아쉬운 점은 전투 상황에 대한 설명의 부족이었습니다.
나머지는 고지로 이동하고 저격조는 후한산으로 간다.
산을 이리저리 뛰어다니는 독립군의 모습 외에는 봉오동 전투의 상황이 어떻게 전개되는지 설명이 부족해서 독립군이 어떤 위협에 처해 있는지 아니면 유리한 상황인지 이해하기 어려웠습니다. 이런 부분들은 영화의 몰입감을 떨어뜨렸습니다. 그리고 일본군에 비해 주연 배우들은 특별한 능력을 갖춘 것처럼 용맹스럽고 강합니다.
완전히 들어왔답니다.
칼과 총의 대결에서 총을 든 일본 병사들이 낙엽처럼 쓰러지는 것을 볼 때는 야, 이건 너무했다 라는 생각이 들기도 했습니다.
한 개 소대급 일본군의 추격을 맨몸으로, 그것도 적의 총탄을 요리조리 피해가며 목적지로 향하는 이장하를 보면서 시간을 느리게 하는 재주가 있는 것이 아닌가 생각이 들기도 했습니다. 일본군은 엄청나게 사격을 합니다만 독립군은 그 수많은 총탄을 잘도 피해 도망가죠. 물론 독립군의 총탄은 백발백중입니다. 통쾌함도 좋지만 과장 없는 통쾌함이라면 더 공감이 가겠죠. 이런저런 개인적인 평입니다만 여하튼 영화는 볼만합니다. 꼭 극장에서 보시길 바랍니다. 소공이었습니다.